오늘은 Volatility Puzzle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볼게요. 어, 먼저 Volatility Puzzle이라고, volatility가 이제 변동성이라는 뜻이거든요. 어, 주가의 변동성이, 주가 움직임의 변동성이 주, 주가를 결정짓는 본질가치나 내재가치의 변동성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울 정도로 그 변동성이 너무 심하다는 퍼즐이에요. 그래서 이 퍼즐을 Excess Volatility Puzzle이라고도 합니다. 이게 이제 천구백팔십일 년에 아, 이 Robert Shiller라는 어, 예일대학교 교수가 이제 문제 제기를 논문을 써서 했고, 이 논문 이후로 이런 맥락에서 그 어떤 시장의 비효율성에 대한 기여를 인정받아서 이천십삼 년도에 노벨 경제학상을 수여받게 되죠. 어, 그러면은 이 쉴러가 이 Volatility Puzzle을 어떻게 증명을 했느냐? 뭐 그 증명 방법이 간단합니다. 그래서 그 방법을 소위 그 Variance Bounds Test라고 그러는데요. 뭐 요거는 조금 이따 설명하고, 일단 T 시점의 주가를 피티라고 하면 이 피티라는 주가는 T 시점의 본질 가치 피에프티와 그리고 T 시점의 어떤 오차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. 본질 가치를 우리가 구할 수 있다면 그 본질 가치와 플러스 마이너스 어떤 오차로 주가, 지금 우리가 관찰되는 T 시점의 주가가 이제 구해질 텐데, 이 사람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시장이 만약에 주식시장이 효율적이라면 이 오차와 T 시점의 오차와 주가는 상관계수가 제로가 돼야 된다고 봤어요. 왜냐하면 제로가 아니라, 아니고 어떤 상관관계가 있다면 그 얘기는 이 오차 속 오차와 주가 사이에 어떤 일정한 패턴이 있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면 그 패턴을 활용해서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. 이제 arbitrage 기회 같은 게 있는 거죠. 내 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확실하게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. 근데 효율적 시장은 효율적 시장의 정의상 그런 식의 arbitrage 기회를 허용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가가 본질 가치보다 고, 저평가돼 있으면 그 주식을 매집해서 돈 벌 수가 있고, 본질 가치보다 고평가되어 있으면 공매도 해가지고 또 쉽게 돈을 벌 수 있어요.
그럼 이거를 어떻게 어, Variance Bounds Test를 썼냐면, 자, 요, 요 식이 우리가 봤던 그 식이잖아요. T 시점의 주가는 본질 가치와 본질 가치에서 잡히지 않는 오차로 설명이 되는데 그것의 합으로. 그러면 이 A라는 식을 B라는 식으로 다시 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A와 B는 똑같은 식이에요. 이게 오차를 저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요 B라는 식의 양변의 variance를 취한 거예요. 그러면은 재밌는 게 시장이 효율적이라면 요거 둘, 둘은 상관관계가 T 시점에서 제로가 돼야 돼요. 그죠? 그러니까 covariance가 존재하지 않죠. Variance, 그러니까 요거 두 T 시점에서 현재 주가와 오차는 상관계수가 제로이기 때문에 시장이 효율적이라면 그냥 variance를 취하면 공분산 값 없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좌변은 우변과 같으니까 우변의 variance, 그러니까 상관계수가 없으니까 식 B는 양변의 variance를 취하면 이런 식이 될 텐데, 여기서 우리가 오차의 variance는 모르지만 variance는 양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 만약에 시장이 효율적이라면 본질 가치의 변동성이 T 시점의 주가의 변동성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예요. 다시 말해서 주가의 변동성이 본질 가치의 변동성보다는 시장이 효율적이라면 작아야 된다는 거죠. 이게 바로 variance bounds test예요. 왜냐하면 주가의 분산에는 bound가 있다는 거죠. 그 본질 가치가 더 커야 되니까 그게 boun, boun, bound가 된다는 얘기예요. 근데 실제로 이제 분석을 했는데 요 주가의 변동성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천팔백칠십일 년부터 연간 미국 주가 자료를 활용했고요. 그 다음에 어, 그 본질 가치의 계산을 위해서는 우리가 배당 모형 얘기했었죠. 주가라고 하는 것은 미래에 예상되는 배당금의 현재 가치다. 그래서 일정한 할인율을 활용해 가지고 배당금 합의 현재 가치로 이 본질 가치, 내재 가치 계산을 했어요.
이론상으로는 미래 예상되는 배당금의 합이나 이제 경제학에서 그 rational expectation이라고 그래서 그 이제 한 이 고전파가 새 고전파가 되게 만드는 그 계기가 됐, 됐던 게 이 합리적 기대, rational expectation이거든요. 그 팔십 년대는 이제 그게 한, 한참 주류 경제학이었기 때문에 그런 가정하에 미래 예상 배당금이 실현됐다고 보고 역사적으로 실현된 배당금의 합을 사용했습니다. 나중에는 이제 이런 것들이 뭐 할인율도 바꾸고 뭐 다 조정을 해요. 그렇지만 여전히 여전히 지금 풀지 않는 퍼즐로 남아 있습니다. 그런데 하여튼 결론은 결론은 효율적 시장에서는 주가의 변동성이 본질 가치 변동성보다 작아야 되잖아요. 근데 그 반대의 결과가 실증 분석 결과로 나타난 거예요. 즉 주가의 변동성이 본질 가치의 변동성보다 훨씬 크다. 따라서 실러의 결론은 주식시장은 효율적 시장이 아니다. 쉽죠? 네, 이게 바로 Volatility Puzzle의 내용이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뭐 여러 가지 할인율을 바꾼다든지 여러 가지 뭐, 어, 뭐 이거를 더 그, 그 뭐 실증 분석이 잘못됐다는 식의 여러 가지 어, 이야기가 있었지만 여전히 Volatility Puzzle은 남아있는 퍼즐입니다. 그러니까 시장이 효율적이라면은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는데 우리가 어, 관찰하는 그런 주식시장의 어떻게 보면 일회 현상이었다. 여기까지 오늘.